육백육십삼 년, 지금의 중국과 한반도 사이에서 벌어진 백강전투. 놀랍게도 일본은 수만 명의 병력을 보내 이 낯선 전투에 참전합니다. 그런데 잠깐, 일본이 왜? 한반도 전쟁에? 그것도 그렇게 많이? 이는 단순한 백제를 도와주기 위한 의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속엔 숨겨진 생존의 위기감과 제국의 야심이 숨어 있었죠. 당시 백제는 일본과 오랜 동맹국이자 문명의 스승이었습니다. 일본은 백제로부터 한자, 불교, 기술, 정치 시스템을 배워 나라를 만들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런 백제가 멸망하면? 우릴 키워준 나라가 망했다. 다음은 우리가 당할 차례야. 실제로 신라와 손잡은 당나라의 세력이 한반도 전체를 집어삼키려 하자 일본은 그것을 자신들의 생존 위협으로 간주합니다. 백제를 돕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전쟁이었던 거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오만 병력이 무참히 패배했고 일본은 이후 거대한 방어 요새를 본토에 쌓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 패배 덕분에 일본은 중앙집권을 강화하고 율령국가, 즉 진짜 국가로 나아가는 계기를 얻게 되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일본은 백제를 돕지 않았다. 자기 자신을 지키려 싸웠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